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답을 찾지 못할 때 답이 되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유다의 여호사밧 왕 18년째에 아합의 아들 여호람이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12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지만 그의 부모와 같지 아니하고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철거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을 죄에 빠뜨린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저지른 죄와 같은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그로부터 완전히 돌아서지는 못하였습니다. 모압왕 메사는 양을 치는 사람으로 이스라엘 왕에게 많은 조공을 바쳤는데 아합이 죽은 후 이스라엘을 배반합니다. 그리하여 유다왕 여호사밧에게 함께 모압왕을 치러 가자고 합니다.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돔 왕이 7일간의 길을 갈 때 마실 물이 바닥나니 이스라엘 왕이 탄식하자 여호사밧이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없냐 묻자 엘리사가 있다고 말하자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다고 말하며 그에게로 갑니다. 여호람은 하나님보다 군사력을 더 신뢰하여 여호사밧과 에돔의 왕에게 함께 싸울 것을 부탁합니다. 그는 전쟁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전쟁에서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위기 상황 그는 하나님을 원망함을 보게 됩니다. 위기 상황 하나님을 찾지 않고 원망의 대상으로 그는 하나님을 이용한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믿음의 사람과 동행하길 원하시는 하나님, 위기의 순간 하나님을 생각하길 원하시는 하나님, 문제를 만났을 때 하나님께만 묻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연합할 수 없었던 세 명의 왕은 연합함으로 모압을 치러 가던 중 마실 물이 떨어집니다. 즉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해결할 수 없는 상황, 이스라엘 왕은 탄식합니다. 하지만 여호사밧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비결을 찾습니다. 인생의 위기, 세상은 절망하고 좌절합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은 해결책을 찾아 제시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해결책은 오직 하나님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난관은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사인입니다. 그러니 위기 상황 하나님이 떠올라야 기도할 수 있습니다. 위기 상황 오직 하나님만 생각하기 원합니다. 세상에 답할 수 없을 때 말씀과 기도로 세상에 답이 되는 삶 살기 원합니다. 위기 상황 하나님을 원망의 대상으로 이용하는 어리석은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찾는 지혜로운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